2세트 9점제 김가영, 김진아, 김민아, 김보미 10조가 되겠습니다.
자, 회전의 양이 적어요. 직접 봅니다.
자, 바깥 돌리기 초구 잘 풀었고요.
자, 이렇게 직접 보는 방법은 회전을 적게 쓰기 때문에 두께 맞추기가 편안합니다. 그래서 득점력이 높은 거예요.
자, 비껴치기죠.
그렇죠. 자, 방향 좋아요.
네, 길게 내려오면서 득점.
어려운 비껴치기 잘 풀어냈습니다.
네.
조금만 두꺼워도 길어질 수밖에 없는 불편한 내공의 기울기였거든요.
자, 짧게 가죠.
와, 좋아요.
득점. 네.
자, 이렇듯 바깥 돌리기 키스가 없다는 확신이 있었던 건 내가 바라보고 있는 두께의 방향의 코너 지점이 확실히 보이게 되면은 키스는 무조건 빠집니다.
네.
자, 공부 많이 했죠.
코너 돌아서 짧게 진행 좋았고요. 자, 비껴쳐서 단단장.
자, 더블 쿠션.
와, 완벽한 진입.
와,
네.
첫 세트 승리를 가져온 그 기운을 더해 어마무시하게 지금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허허. 네. <laughs> 오늘 단단히 정신무장했죠?
네. 이것이 바로 어제 만났던 김병호 선수의 그런 여유로운 마인드 아닐까요?
네.
참 리더로서 이렇게 팀원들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김병호 선수가 또 든든합니다.
자, 뱅크샷입니다.
회전, 우와!
와, 다시 한번 풀고 갑니다. 네. 오, 완벽하게 풀어냈어요.
자, 깜짝 놀랐네요.
이야, 이거 정말 쉽지 않죠?
그렇죠. 자, 일단 최대 회전을 이용해서 기준 잡은 각을 빗대어서 만든 완벽한 뱅크샷입니다.
와. 자, 뒷각으로 들어갔다가 지금 다시 빠지는 각인데요.
그렇죠.
네.
본인의 회전의 양도 당연히 알아야겠지만 쿠션에서 작용하는 느낌도 완벽해야 됩니다.
야. 아, 지금 거의 마무리 지을 기세인데요. 자, 옆돌리기가
아, 이게 짧아지네요.
이게 네. <laughs> 자, 그러나 어마어마한 득점력을 보여줬습니다.
<laughs> 와, 그 어마어마한 득점에 이 옆돌리기가 너무 아쉬운 순간입니다.
네.
자, 하단 당점의 높이 조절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지만 더 낮아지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짧아진 겁니다.
아, 많이 짧았어요. 자, 6점 넉넉히 뽑아놓고 들어갑니다. 자, 김민아.
자, 여기서 김민아 선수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최소 3점 이상 만들어 놔야 돼요.
네. 아, 미세하게 짧았네요.
자, 안으로 끌어치면 키스는 저절로 빠지는 위치예요.
네. 자, 김진아. 안으로 끌어서, 자, 적당히 잘 돌았죠. 네, 득점으로. 자, 딱 일단 대회전으로.
아, 뒷공간까지 같이 노렸던 거네요.
네, 자, 키스가 걸리죠.
아,
네. 득점을 방해합니다.
자, 직접 노리는 수가 아니라 길게 빠져나갔을 때 뒤로 돌아 나오는 코스까지 같이 봤어요.
네. 자, 키스만 아니었다면 그렇죠.
거의 득점이 되는 라인이었어요.
홈뱅크 넣어치기. 아, 좋은 시도였어요.
그렇습니다.
바깥 돌리기.
자, 라인 좋아요.
쉽지 않았습니다. 뭘 해도 쉽지 않아요.
자,
키스가, 네.
결국 키스가 방해를 하네요.
그렇죠. 코너를 완벽하게 찍고, 그러나 비껴치기.
자, 너무 회전의 양이 많았습니다.
자, 살짝 틈을 남기면서 벗어납니다.
자, 일단 당점은 내리지 않고 중상단 쪽으로 선택을 하면서 회전의 양을 약간 빼주는 조절을 했지만 그마저도 많이 꺾여버렸어요.
돌리기인데, 자, 살짝 길게 빠지죠.
오, 실수가 나왔어요.
바깥 돌리기.
짧게.
네. 오, 살짝 밀고 들어갔죠.
오, 네, 위험했어요.
네. 사이 공간이 보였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자, 왼쪽이 아닌 오른쪽 갑니다. 옆돌리기.
아, 잘 돌아왔죠.
네. 이런 것이 이제 김보미 선수가 그동안 노력해왔던 결과물들이에요. 자, 눈앞에 보이는 짧은 쪽보다는 편안한 두께를 갈 수 있는 좋은 확률을 만들었어요.
자, 지금 뱅크샷 코너로 진입하는 각이죠.
네, 정확히 파란 공부터 맞고 들어가야 돼요.
13포인트. 약간은 네, 조금 길게 빠졌어요.
아, 그렇습니다.
자, 틈이 살짝 있고요.
자, 하지만 바깥 돌리기로 시도합니다.
안전하게 가죠.
그렇죠.
자, 김민아 득점.
자, 좋아요. 평소와 다릅니다.
네, 또 한 번의 바깥 돌리기.
잘 내려오고 있죠.
들어왔고요. 또 한 번 나올 수 있나요? 노란색 공이 좀 더 붙은 느낌이긴 한데.
자, 일단 3쿠션에서 퍼지지 않게끔 만들어준 약간 적은 양의 회전이 득점을 만들어줬고요.
네.
다음 배치가 잘 섰네요.
잘 섰네요. 네. 네. 얇게 두드려서 직접 내려옵니다.
와.
자, 3연속 득점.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
자, 살짝 끌림을 이용해야 되는 걸어치기. 아, 네.
실패로 돌아가네요.
너무 깊게 들어갔기 때문에 바로 키스가 나면서 엉뚱한 방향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자, 이게 득점 확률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두껍게 걸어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겨냥점이 너무 깊게 들어갔어요.
자, 아쉬움을 남기는 김민아. 그래도 석점을 붙이면서 들어갑니다.
자, 이제 김진아 선수는 더 이상의 실수가 나와서는 안 됩니다.
옆돌리기.
자, 길어지죠.
자, 예. 지금 레일에 붙어 있다 보니까 타격이 좀 쉽지 않았어요.
그렇죠.
자, 쓰리 뱅크 포쿠션까지도 보죠.
아, 맞지 않았어요.
빠져나갑니다.
네. 자, 다만 파란 공이 두껍게 밀려 들어가야 되는 코스입니다.
네.
쉽지 않아요. 자, 일단 힘 잘 뺐죠?
과감하게 밀었고, 자, 여기서
아, 맞았어요.
오, 들어갔습니다. 네. 이야, <laughs> 슬쩍 움직였다라는 판정. 네. 자, 이 파란색 공의 움직임이 거의 보이질 않았는데, 야, 이건 뭐 심판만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다행히 심판이 또 앞에 있었어요.
네.
와, 네, 살짝 흔들렸습니다.
맞았네요.
네.
네, 자, 바람에 흔들리듯이 살짝 기우뚱거렸어요.
네. 콧바람에 움직일 정도의 아주 약한 움직임이었습니다.
<laughs>
자, 돌아나가요.
오, 아.
네, 세트포인트에서 돌아나갑니다.
와, 이 절호의 찬스 세트 포인트를 놓쳐버립니다.
자, 한 점 차.
자, 또 옆돌리기예요, 김진아 선수.
아, 계속 어렵습니다.
이번엔 키스도 없습니다.
이렇게. 자, 아, 짧게 빠집니다.
짧아요.
야, 김진아.
와.
네.
자, 지금도 편안하게 갈 수 없었고 힘을 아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빠르면은 뱉어내면서 또 길어질 수 있었거든요.
굉장히 조심스럽게 밀었어요. 네.
네.
계속 안 맞다 보니까.
불안한 거죠.
예. 자, 김보미 세트포인트. 포지션이 너무 잘 잡혀 있어요.
그렇죠. 완벽한 짧은 바깥 돌리기입니다.
자, 짧게 돌아서 득점 마무리. 야, 역전 세트를 만들어내는 김민아, 김보미 호흡이 좋았습니다.